전망대도 어떻게 운영하고 있어? 여기 이제 이 터널이 뚫리면서 이제 울릉도 일주 도로가 옛날에 이제 군도로였다가 이제 국도로 이제 스트로가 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북면 쪽에 도로가 상당히 많이 잘 닦여져 있는곳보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터널 놓고 이제 와달이는 동네는 진짜 섬 속의 섬이었어. 배를 타고 일로 오든 아니게 되면 내손 전망대에서 정례하고 오러 가는 길이 있어요. 그 능선을 타고 이래 내려오든 걸어갖고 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진짜 외딴 동네이습니다 지금 지금 여기는 이터가 이제. 와다리랑 동네에. 그러니까 여기 이제 있기 있는 건 이제 바위가 보일 건데 여기에 이제 용출 폭포 비가 오게 되면 나타나는 폭포수가 되겠죠. 울릉도는 갈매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울릉도는 이제 병이 갈매기 서식지. 그래서 여기 관음도가 여기 다시 갱이 갈매기 서식지인데 참 신기한 게 뭐냐 그러게 되면 저도 갱이 갈매기가 텄을 줄 알았어요. 근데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산란철이딱 되게 되면 4월달부터 7, 8월달까지는 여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갈매기가. 그런데 새들이 이제 고화를 하고 새끼 오늘도더 크잖아요. 돌아보나게 되면 이제 9월달 딱넘어서게 되면 갈매기 한 마리 남고 있습니다. 지금 이랬다 가시게 되면 갈매기 때한 개도 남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내년 한 3, 4월달쯤 되게 되면 또 갈매기가 또 이제 여기 번식을 하기 위해서 꽉 올려주고